안녕하십니까. 24년 고1 3월 모의고사 37번부터 39번까지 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미리 여러분들 문제 푸시고 구조 분석이나 혹은 이제 뭐 단어 찾는 것들 다 한 다음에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37번 문제이고요. 이때는 우리가 답을 3번으로 이제 체크를 하셨을 텐데요. 그래서 거기 순서 맞도록 해서 이때는 BCA 순서대로 그대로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보시면요. 자, with부터 전치사 구를 끊겠습니다. 자, 이때 available이라는 형용사는요, 뒤에서 horse를 꾸미게 되겠습니다. 그럼 구할 수 있는 말 없이로 들어가겠습니다. No 때문에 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말이 없이로 들어가겠고요. 잉카 제국은 excelled at, 뭐뭐에 탁월하다라는 뜻입니다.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에 탁월했습니다. 걸어서 메시지를 전달하네요. 자, 그 다음입니다. B번입니다. 자, 그럼 그 전령은 were stationed 동사 수동태입니다. 배치됩니다. 어디에요? 왕의 길에. 자, to 뭐뭐 하기 위해 부사적의 목적으로 달라붙습니다. 잉카 왕의 명령과 보고를 전달하기 위해서 왕의 길에 배치가 됩니다. 자, 근데 이 보고는 어떤 보고인지 현재 분사구가 뒤에서 꾸미게 됩니다. 그러면 그의 영토로부터 오는 보고, 이때 그라 하면 왕을 얘기하겠죠. 그래서 이제 왕의 영토로부터 오는 그러한 보고나 명령을 전달하기 위해서 배치가 각각 전령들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랬더니 그 뒤에 이제 이 C라고 불리면서 이때는 얘를 분사 구문으로 보셔서 접속사 as 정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럼 C라고 불리면서 그들은 lived 동사이고요. 살았습니다. 그룹으로 살았습니다. 4명에서 6명까지의 그룹으로 오두막에서 살았습니다. 자, 바로 뒤에 문장 보시면요. placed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오두막을 꾸미게 되는 내용으로 들어가도 괜찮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오두막이냐라고 봤더니 끝에서 가겠습니다. 길을 따라 2마일 떨어져 1이나 2마일 떨어져 배치가 된 오두막인 겁니다. 자, 그래서 from 1 to 2 miles 정도를 from A to B로 보셔도 괜찮겠습니다. 1에서 2마일까지 한 덩어리로 보시면 2마일, 1에서 2마일 떨어져 길을 따라 그렇게 배치가 된 오두막에서 이 사람들이 그룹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were 동사 봤더니 그들은 자, all young men and good runners 보어로 들어오네요. 자, 그럼 그들은 모두 젊은 남자이고요. 특히나 잘 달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who부터 끝까지가 주격관계 대명사절로 runners를 꾸밀게요. 안에가 동사 watched, 그 다음 이하 목적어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양 방향으로 길을 바라보는 그러한 잘 달리는 사람. 그러니까 자기가 가는 길만 보는 게 아니라 양쪽의 길을 다 볼 수 있는 잘 달리는 사람을 설명하기 위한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접속사 if를 세모치고 컴마를 끊겠습니다. 자, 그 안에 동사가 caught 들어가 있는데요. 이때는 catch sight of가 뭐뭇을 발견하다 하나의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때 전치사 뒤에는 이제 명사가 와야 되는 차례인데요. 그때 of에 대한 전치사는 coming이 옵니다. 그러면 어떤 걸 발견하냐면요. 오는 것을 발견하는 겁니다. 자, 근데 바로 앞에 들어가 있는 another messenger 같은 경우는요. 뒤에 있는 coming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로 들어옵니다. 자, 우리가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어떻게 들어왔었죠? 소유격이나 목적격의 형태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그냥 명사로 해석하실 게 아니라 또 다른 메신저가, 은는이가 필요한 조사들을 붙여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만약에 그들은 그 또 다른 전령들이 오는 것을 발견한다면, 이 오는 것을 발견한다면, 자, 그들은 hurried out 동사입니다. 서둘러 나왔습니다. To 그들을 만나기 위해서 서둘러 나왔습니다. 자, 그 잉카 제국은요, built 동사 이하 목적어입니다. 그러면 잉카는 높은 지대에 그 오두막을 지었습니다. In sight of가 하나의 뜻으로 봐도 괜찮겠습니다. 서로가 보이는 높은 지대에다가 오두막을 지었던 겁니다. 그 다음 A번 가겠습니다. 자, 접속사 when 세모치고 컴마 끊겠습니다. 동사는 neared 하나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 그 전령은요, 다음 오두막에 다가갔을 때 그는 began 동사 이하 목적어입니다. 그럼 그는 시작했습니다. 소리 지르는 것을 시작했고요. 자, 그 다음에 반복했습니다. 메시지를 반복했습니다. 이때는 began과 repeated 둘 다 동사 보시면 되겠고요. 자, 반복을 했는데 three or four times, 세네 번을 반복한 겁니다. 누군가에게요. 자, 이때는 who부터 끝까지 괄호 묶어서 주격관계 대명사로 one을 꾸미게 되면은요. 이때 one이 의미하게 되는 건 앞에 나왔던 또 다른 메신저를 의미하겠죠. 자, 그럼 그를 만나기 위해 달려나온 그 메신저에게 세네 번 반복해 소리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잉카 제국은 could relay 동사입니다. 이어가다라는 타동사겠고요. 메시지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1000마일까지 이어갈 수 있고요. In 언제 동안이냐면 3 or 4 days, 3, 4일 내에 1000마일 이만큼의 키로수를 가는 겁니다. 자, 어떤 상황에서요? 좋은 상황 아래서는요. 그러니까 이때는 이 3, 4일 동안의 기간에 있어서 이 정도의 거리를 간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효율적이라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럼 이때는 우리가 전체 주제 자체를 갖다가 잡을 때 전부 다 잉카 제국의 효율적인 메시 전령 방법 정도를 잡았어도 괜찮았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우리는 38번 넘어가겠습니다. 네, 38번의 답은 1번으로 체크를 하셨을 텐데요. 우리는 처음부터 해석을 하면서 1번에다가 이 문장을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에서는요, was mapped가 동사입니다. 이때 map은 구획하다라는 타동사였기 때문에 수동태 가능한 상황이고요. 자, 현은 개별적인 영역으로 구획이 됩니다. 자, 어떤 영역이냐면요. 관계부사 where부터 끝까지 괄호 묶어서 area 꾸미겠습니다. 그 안에 동사는 were registered 되겠죠. 자, 그럼 특정한 맛이 등록이 된 그런 개별적인 영역으로 구획이 됩니다. 나눠진다라는 거죠.
자, 뒤에 보니까 추가 설명 나옵니다. 끝부분에 단맛, 그 다음에 옆면에 신맛, 그 다음에 뒤쪽으로는 쓴맛. 각각의 영역마다 맛이 나눠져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자, 그랬더니 우리는 이 문장을 1번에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자, 하지만 그 1980년도와 90년대에 있는 연구들은 보여주었습니다. that절을 보여주었는데요. 자, 2절 안에 동사는 was이겠고요. of 뒤에 명사 자리에 how 절이 들어와 있습니다. 의문사 how절로 보겠습니다. 자, 뒤에 자리 보어 들어와 있고요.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맛을 느끼는지에 대한 그 혀지도의 설명은 사실은 어떻답니까? 완전히 틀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때는 이 문장에 들어가는 however이라고 하는 것이 앞에서는 혀지도가 분명히 있다라고 하다가 하지만 그것이 완전히 틀렸다라는 내용이 되겠네요. 그럼 뒷부분은 더 이상 이제 틀린 내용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접속사 as 세모치고 컴마 끊겠습니다. turn out 밝혀지다라는 동사인데요. 자, 그것이 밝혀졌듯이 밝혀지듯이 진호는 was 어떻습니까? misinterpretation, 오해와 오역입니다. 잘못 이 해석이 되고 잘못 번역이 됐다라는 거죠. 자, 어떤 것에 대한 오해와 오역이냐면요. conducted부터 문장 끝까지 묶어서 과거분사 구로서 research 수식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는 20세기의 전환점에 독일에서 수행이 된 연구의 오해와 오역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바로 앞 문장에 나왔던 그 박스 문장에 완전히 틀렸다라고 하는 내용과 뒤에 나오는 오해, 오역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그랬더니 오늘날 선도적인 미각 연구자가 믿습니다. that절을 믿게 됩니다. 자, 그럼 미뢰는요. Are not grouped, 분류되지 않는 겁니다. 특화된 분야에 따라서 분류되지 않는다라고 믿는다는 겁니다. 결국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구획된 게 아니다라는 거네요. 자, 그 다음 문장에 can be tasted가 이때는 동사겠고요. everywhere는 부사입니다. 자, 뒤에 접속사절 although 나와 있는데요. 각각 뒤에 주어, may be perceived 동사, 이하 전치사 구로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단맛과 짠맛, 쓴맛, 그리고 신맛은요. can be tasted, 맛 보여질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나 맛봐질 수 있습니다. 입에서. 꼭 끝부분이어야만 뭐 단맛이 느껴지고 꼭 옆면이어야만 신맛 느껴지고 아니라 모든 면에서 다 이제 맛이 느껴진다라는 건데요. 자, 무엇일지라도요. 그들이 인지가 될지라도요. 어떻게요? 다른 부분에서 약간 다른 강도로 인지가 될지라도. 자, 그러면 우리가 뭔가 혀의 영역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요. 뭔가 앞부분에서 강도의 단맛이 강도가 셀 수는 있겠고 옆면에서의 뭔가 신맛의 강도가 셀 수는 있겠지만 그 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전체적인 혀의 부분에서 다 느낄 수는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자, 게다가 작동 중인 기작은 is not 동사인데요. 이때는 not A but B 구문으로 보셔도 되겠고요. 장소가 아니라 시간이다 라는 겁니다. 즉 앞에서 얘기한 어떠한 구획이 되어 있는, 나눠져 있는 부분이 아니라 어디에서나 느낄 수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장소로 지금 맛을 느끼고 느끼지 못하는 건 아니고요. 단지 그게 약간의 그 장소마다의 강도가 다르겠다. 그러니까 시간에 따라 조금 다르겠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 문장입니다. 자, 이때는 it 주어 is 동사이긴 한데요. 이땐 벌써 not A but B. 그래서 A가 아니라 B다 라는 걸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각 A, B 자리에 that절이 걸려 있습니다. 자, 그럼 무엇이 아니라요? 네가 taste 동사인 거죠. 뒤에가 이제는 보어 들어갑니다. 그럼 네가 at the tip of your tongue, 혀의 끝에서 단맛을 느낀다 라는 것이 아니라, 즉 그 위치에 대한 것이 아니라, 그럼 뭐냐면 that절입니다. 네가 register, 등록합니다. 그 인식을 가장 먼저 등록한다 라는 거라는 겁니다. 이 앞에 that절이 아니라 이 뒤에 that절이라는 거죠. 자, 그럼 다시 열어봤을 때 우리는 입이 여기서부터 앞쪽이라고 생각을 하십시다. 이쪽이 혀 끝이라고 한다면은요. 이때는 혀 끝에서만 맛을 느낄 수가 있는 것이 아니라 얘가 혀 끝이 상대적으로 음식이 접촉하는 가장 첫 번째 부분이다 보니까 그것이 시간의 문제, 가장 먼저 닿는 것, 그것에 대한 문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한 구역에서만 맛을 느낄 수 있고 다른 구역에서는 느낄 수 없는 그런 부분은 아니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다 말했다시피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39번 보겠습니다. 네, 39번입니다. 일단 답을 여러분들 2번으로 체크를 하셨을 텐데요. 2번에 넣어서 바로 한번 풀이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보니까는요. 이때는 two animals 주어 are 동사 alike 보어입니다. 앞에 있는 no라는 것 때문에 전체 부정으로 들어간 상황이라서요. 두 마리의 동물들은 똑같지 않다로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보니까요. From the litter까지가 이때는 litter이 배란 뜻이고요. 자, 이까지가 전치사 구를 봤더니 will display 동사 이하 목적어입니다. 자, 그럼 but에서 끊고 다시 will not be 동사, 그 다음에 이하 보어, 마지막 전치사 구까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은 배로부터의 동물들은요, 보여줄 것입니다. 몇몇을 같은 특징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런데 하지만 will not be 확실하게 분명하게 같지는 않을 것입니다. 뭐와요? 서로 서로와요. 자, 같은 배에 난다면 뭔가 비슷한 특징 같은 건 있겠으나 하지만 완벽하게 똑같지는 않을 거다라는 앞문장에서 이제 추가된 설명입니다. 자, 그러므로 may not respond 동사입니다. 그들은 반응할지도 모릅니다. 자, 어떻게 반응하냐면요. 완전히 같은 방식으로 반응하지 않을 것입니다. 뭐 동안에요? 치료 기간 동안에요. 그러니까 앞에서 뭐든지 간에 뭐 동물들이 똑같지 않다라고 하다 보니까 그냥 어느 한 부분에서만 똑같지 않은 게 아니라 여기 나오는 어떤 치료 기간 동안에도 당연히 다른 방식으로 반응하겠죠. 똑같은 동물은 없으니까요.
자, 그 다음 우리는 2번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환경적인 요소는요, can determine, 결정할 수 있습니다. 자, 뭘 결정할 수 있냐면은요, how부터 이제 끝까지의 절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자, 동물들이 어떻게 반응할지라는 건데요. 치료 기간 동안에 어떻게 반응할지에 영향을 또한 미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뒤를 봤더니요. 자, 예를 들어서 하는 바로 예시의 내용이 들어옵니다. 예를 들어서 그 구조 센터에 있는 고양이는 반응할 것입니다. 매우 다르게 반응할 것입니다. 자, 누구보다요? 고양이요. 어떤 고양이냐면은 가정집 환경에 있는 그런 고양이보다는 다르게 반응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때 앞부분에서는 뭔가 같은 배에서 태어났지만 같지 않을 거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만은 지금 예시의 내용을 봤을 때는 구조센터에 있는 고양이와 가정집에 있는 고양이를 예시로 들고 있다라는 건 이거는 같은 배에서 태어난 아이들에 대한 설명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 위에 첫 번째 보시면 환경적인 요소가 다른 아이들인 겁니다. 그래서 이때는 2번에 답이 들어왔어야 됐겠고요. 자, 그 다음입니다. 자, 게다가 동물들 뒤에 that부터 illness까지 주격관계 대명사가 수식할게요. will react 동사입니다. Than 앞에서 끊어버리면은요. those 뒤에 accepting부터 끝까지가 those 꾸민 현재 분사 구로 들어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치료를 신체적인 질병 때문에 치료를 경험하는 그러한 동물들은요. 반응할 것입니다. 다르게 반응할 것입니다. 자, 누구와 다르냐면요. 감정적인 동요 때문에 치료를 받는 그 동물들과는 다를 것입니다. 이때 those라 함은 animals를 그대로 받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앞에 than을 비교급을 기준으로 봤을 때 앞부분에는 신체적인 어떤 아픔 때문에 치료받는 동물들과 그 다음에 감정적인 부분 때문에 치료받는 동물들, 이 둘을 비교를 했을 때도 다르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자, with this in mind, 이것을 염두에 두고 모든 치료 기간은 need 동사 이하 목적어입니다. 필요로 합니다. To be explored differently, 다르게 탐구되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전부 다 앞에서는 다 다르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앞에서도 뭔가 같은 배에 난다고 해도 다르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환경적인 요소 때문에도 우리는 다르게 반응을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방금 보셨다시피 뭔가 뭐 때문에 치료를 받는가, 즉 뭐 감정적 때문인가 혹은 신체적 때문인가 그 이유에 대해서 다르게 반응한다라고 했거든요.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치료 기간이라고 하는 것이 다르게 탐구가 되어야 되겠죠. 자, and 뒤입니다. 각각의 그 치료 기간은요, should be adjusted 동사고요. 조정이 되어야 합니다. To 어떻게 하도록이요? 특정한 동물의 그 필요에 맞도록 조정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죠. 다 다르기 때문에 뭔가 우리가 customizing해서 각각에 맞도록 이제 조정해줘야 되겠죠. 자, 그 다음입니다. Will learn 동사고요. as 접속사 세모치겠습니다. 너는 배울 것입니다. 자, 뭘 하면서 배울 거냐면요. 네가 겪으면서 배울 것입니다. 자, 치료는 is 동사 지속적인 학습의 과정이라는 겁니다. 네, 하나에 우리가 딱 고정을 시켜줄 게 아니라 뭔가 동물들마다 여러 가지 변수들 때문에 계속 달라질 수가 있다 보니 뭔가 그거에 대해서 계속 공부해 가면서 겪어가면서 배우면서 계속 조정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풀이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